천도재는 제사와 어떻게 다른 건가요?
제사는 예를 들어 <laughs> 이런 표현은 좀 그렇지만 이렇게 손잡고 어디 연인끼리 이렇게 걸어가는 거라면, 난 너 좋아해 이 정도 인정해 주는 거라면, 그 천도재는 딥 키스나 섹스, 이렇게 좀 깊은 사랑, 좀 더 깊은 아픔을 이해해 주는 사랑. 비유가 너무 야했나요? 하지만 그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일반 제사나 이런 거는 그냥 왜 우리가 제사 지내면 그분이 생각이 나서, 아, 그분이 이랬어, 우리 아버지는, 우리 엄마는 이러셨지, 우리 형은 이랬어 하면서 그분의 그 존재를 느끼면서 그립고 아프고 이렇게 마음을 느끼고 사랑을 느끼잖아요. 그런 얕은 거라면 천도재는 그 정도 얕은 수준이 아니죠. 그래서 일반인이 할 수가 없는 거야. 천도재는 일반인. 왜냐하면 그 존재의 깊은 아픔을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원래 천도재는 도인이 하는 게 맞는 거예요. 존재의 아픔을 아주 깊고 깊게 청산해서 그 아픔을 다 느끼는, 그리고 정말로 그 영가의 존재를, 그 마음의 존재, 육신은 없지만 그 마음의 존재가 와 있는 걸 느끼고 그 마음을 불러내서, 불러낸다는 것도 그게 약간 어폐가 있어요. 사람은 죽으면 온 우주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의식만 딱 집중하면 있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컵이 여기 있다는 걸 인식하기 전에는 내 우주에 이 컵이 없는 거예요. 그쵸? 하지만 여전히 있어. 그치? 그래서 딱 보는 순간 있죠. 똑같아요. 내가 그 김개똥이라는 분을 천도제를 지내고 싶어. 근데 그 김개똥은 이미 다 있어. 이 우주 안에. 그 마음은. 죽었지만. 하지만 내가 그 김개똥이라는 마음에 의식을 집중하지 않으면 내 우주에 없는 거예요. 천도제는 그런 거야. 특별히 그 김개똥이라는 분의 의식에 딱 집중해 줄 수 있는 도력이 있으면 딱 집중하는 거예요. 그럼 그분의 삶에서 제일 아팠던 마음, 인정 못 받고 이해 못 받아서 굉장히 아프고 한 맺혔던 마음, 서럽고 그 마음을 딱 알아차릴 수 있죠. 그분의 사랑과 아픔 모든 걸. 그래서 그 존재, 마음이란 그분의 마음의 온 존재, 마음으로 존재하는 그분을 딱 받아들여서 그분의 아픔과 한을 이해해주고 느껴주고, 그래서 편하게. 왜냐하면 마음은 되게 되게 이해받고 싶거든. 여러분이 우리 삶을 살 때 가장 모든 에고들이 원하는 게 이해받는 거거든요. 예를 들어 평생을 일을 했어. 김개똥 그 아버지가. 근데 자식들이 다 아버지 고마워요. 평생을 바쳐서 저희를 길러주셨어요. 이러고 부인도 당신 고마워. 이렇게 충분히 이해받았으면 돌아가셔도 이게 그렇게 아프게 괴롭지 않아요. 이해받았기 때문에 그 마음이 편안해. 근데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아버지가 우리한테 해준 게 뭐 있어요? 당신 똑바로 했어야지. 난 당신한테 시집와서 고생만 했어. 이러면 너무나 자기 딴에는 열심히 했는데, 모든 사람은 다 그러거든. 일부러 잘못한 게 아니라 최선을 다했지만 안 된 걸. 너무 아픈 거야, 마음이. 내 인생이 뭔가 허무해. 인생을 헛살았네. 이러고 죽었어요. 그러면 그 마음이 너무 아파. 내가 김개똥이라는 사람으로, 아버지로, 남편으로 살았는데 난 열심히 최선을 다했는데 이해를 못 받았어. 그럼 내 인생은 헛살았지? 내 인생은 뭔가. 그럴 때 천도재는 그분의 마음, 이해받지 못한 아픈 마음을 딱 불러내서 잘 살았다고. 당신은 최선을 다했다고. 그 마음을 이해해 준다고. 너무 훌륭한 아버지고 남편이었다고. 이해 못 받아서 얼마나 서럽고 아프냐고. 하면서 내가 당신의 마음을 다 알고 있으니까 이제 편히 쉬시라고. 이렇게 이해해주면 몸이 없는 마음 상태에서는 누가 이해해주든 똑같은 거예요. 부인이나 아들이 이해해주지 않아도 누가 이해해주든 이해를 받으면 내려가요. 이 세상에 단 한 사람이라도 내 마음을 이해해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한 맺힌 마음으로 잠을 편히 쉬지 못하는 거니까, 제사장이죠. 천도재를 지낸 제사장이 그 마음을 충분히 이해해주면 후 내려가요. 편히 쉬게 돼요. 그래서 가족이나 지인들이 제사를 지낼 때 이분은 아픔이 너무 커. 평생을 너무 아프고 막 장애인이라고 막 수치당하고 이 아픔은 우리가 어떻게 감당이 안 돼. 이럴 때 특별히 천도재를 지내고 또 돌아가신 직후에나 이럴 때 빨리 좀 이렇게 편안하게 쉬시라고 지내주고 좀 더 깊은 마음을, 그 아픔을 이해해주는 그 의식이 천도재예요. 그래서 천도재는 뭐 단을 놓고 돈을 얼마를 놓고 뭐 형식이 어떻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그 아픈 영혼의 마음을 얼마나 딱 의식을 집중해서 무의식에서 그 마음을 이렇게 접속해서 그 마음을 이해해주고 내려줄 수 있는가. 그 마음은 지금 여기 온 천지에 있는 거예요. 이 우주는 엄청난 데이터베이스예요. 모든 게 기록돼 있어. 인류 역사가 모든 게 기록돼 있기 때문에 벌써 내가 딱 거기에 집중하면 다 알게 돼 있는 거예요. 김개똥, 서울에서 몇 년부터 몇 년까지 살았던 사람 김개똥 하면 그냥 딱 알게 돼 있는 거예요. 마음은 그런 존재죠. 그래서 그렇게 무의식의 그 마음을 딱 접촉해서 딱 알아주고 그 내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이 지내주는 게 천도재예요.